야, 씨부레.
Hello, motherfucker.
어이 개새끼 어디까지 돌아와?
따라오면
무신형이 부르면 가야지 일단. <coughs> 여기요.
어, 스탑. 어떻게 하냐면은 애가 한 바퀴 돌아가지고 일로 오면 너는 쟤를 데리고 일로 와.
예.
거기서 계속 탱만 하면 돼. 탱만 하면 되고, 그다음에 저 계신 분들이 저 바깥쪽 뒤쪽에서, 어?
예.
뒤쪽에서 서로 너랑 저 파티원들이랑 마주보고 딜을 할 거야. 그러면은 잡다가 보면 그 칸 칸마다 아마 소환수를 소환을 할 텐데, 네가 징을 빨리 찍어줘야 돼. 세 마리가 나올 거거든?
소환수증을요? 예.
어?
소환수증을요?
소환수 징을 찍어줘야 돼. 소환수 징을 찍어줘야 사람들이 1.4가 되잖아.
예.
그러면 소환수를, 너는 계속 때리고 있어.
나는 보스를 때리고 있고.
그게 반복이야.
오케이.
그 소환수랑 변신시키는 것 때문에 개 짜증나서 그래, 이게. 그 다음에 치유님한테 절대로 억을 튀게 하면 안 되고. 그리고 바로 딜 넣으면 안 돼. 네가 어느 정도 넣고 난 다음에 해야 돼. 얘 억을 잘 튀어.
갑니다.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Go go.
Hello, motherfucker.
데리고 올라가. 스탑. 너무 올라갔다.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마주보게, 마주보게. 뒤로, 뒤로, 뒤로 좀 더 올라가. 오케이. 계속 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피통 물려줘. 철강.
야, 전서버 최초다잉. 사고 한번 친다 오늘. 좆됐다 여러분들. 잘봐. 에라이 멀어갔다. 그냥 뒤지든 말든가 일단은 군단장 봤는데 이거 한번 try 해야 되지 않겠어? 잡으면 전서버 최초입니다 여러분들.
딜 들어간다, 야. 와.
딜 들어가는 중이야. 우리 딜 좋아.
약하긴 해도 들어간다.
모두가 안 된다고 할 때 나는 yes라고 외치고 싶다. 자, 소환수 형님 바로바로 얘기해주세요. 저 못 보니까.
오케이.
예. 잡으면 전서버 최초예요 진짜. 뭔 말인지 알지?
풍쿨인가 물어보고 소환수 쓰면 풍 달라 그래. 물어봐, 지금 타자로 그냥. 시간이 좀 걸려도 소환수만 잘 잡으면 어차피 여기서 큰 차이 없어. 나중에 돼서 몸박 조금 더 아프다는 거 말고는.
물약이 없어요 근데 형님.
물약 상관없어. 물약이 어차피 1점 못해. 그 치유 실량에 그거 따라서 들어가는 거라.
현실을 직시합시다. 이러십니까? 우리야. 야, 근데 피가 안 빠지네. 여기서 보니까 완전 토 나온다.
<laughs>
빤스런 런 빠른 run go.
안 되네. <laughs> 안 되겠다.
예. 딜이 안 된다. 레벨업 하고 볼게요. 야, 근데 진짜 희망은 봤다 여러분들. 뭔 말인지 알지? 가자. Run go go run
<laughs>
run run 할게요. <laughs> 자, 런합니다. <laughs> 야, 씨부레.
Hello, motherfucker.
어이 개새끼 어디가 돌아와.
따라온다.
죽일라고 쌍놈 새끼. 야, 개새끼. 우메 씨부레 죽여라 군단장아. <laughs> 야, 그래도 여러분들 군단장 봤다. 에? 희망이 보였어. 워메 진짜 빡세다 빡세. 예? 자, 수고하셨습니다.
Pump up some bass.